그냥 안다는 것이 갖는 의미. 뇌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전하는 동물과 인간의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물은 감각에 종속되어 있으며 인간은 기억에 종속되어 있으면서 사물을 지각하고 인지하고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사물을 인식하는 동물과 인간의 능력은 서로 다르며 복잡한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집니다. 동물들은 감각, 지각, 인지, 의식, 행동. 인간은 감각, 기억, 언어, 의미, 상징, 지각, 인지, 의식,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의 의식의 형성에는 동물에는 없는 기억, 언어, 의미, 상징화라는 특수한 과정이 뇌에서 일어납니다. 동물은 학습을 통하여 제한된 기억을 통하여 지각과 인지를 통하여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기억된 정보에 따라 그 사람의 능력과 특성이 다르게 발현됩니다. 동물은 외부의 감각이나 외부의 자극을 받으면 기억의 정보를 제한적으로 사용하며 피드백을 거쳐 지각, 인지, 의식을 거쳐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은 외부의 감각이나 외부의 자극을 받으면 뇌의 내부에 있는 기억이라는 정보에 근거하여 기억 정보, 언어화, 의미화, 상징화 과정을 거쳐 사물이나 상황을 지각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고도화된 능력은 외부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체에 저장되어 있는 기억의 내용이나 정보의 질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같은 공간, 같은 시간, 같은 내용을 경험하고 체험을 한다고 할 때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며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르며 사람마다 의식의 수준이 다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지 능력이 높아지고 언어를 추상화하고 언어를 고도화할 수 있는 능력과 남들과 다른 특수한 능력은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나 기도와 수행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나 외부의 신을 만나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간의 능력은 뇌의 해마에 기억되는 정보의 양과 질에 있으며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흥분이나 만족을 느끼는 순간, 충격적인 사건을 겪거나 분노와 두려움을 느낄 때, 죽음의 공포를 느낄 때 그 순간들을 잘 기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이 해마체에 충분히 분비될 때 기억은 잘 저장되고 오래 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기억된 정보는 쉽게 지워지지도 않으며 그 상황에 놓여지면 그때 형성된 기억의 정보가 인간의 인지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동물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체의 용량이 매우 작기 때문에 많은 것을 기억할 수 없습니다. 기억의 용량이 작기 때문에 고도화된 학습이 불가능합니다. 학습을 하는 데에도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동물들은 기억이라는 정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고도화된 인지 능력을 구현하기 어렵습니다. 동물들이 외부의 자극과 감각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물이 감각에 종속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사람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체의 용량이 다릅니다. 해부학적으로 크기는 비슷하지만 해마체의 효율과 능률을 결정하는 것은 심포에 있는 메타의식구현 시스템입니다. 기억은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합니다. 첫째는 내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학습한 것들이 해마에 저장된 것입니다. 둘째는 태어날 때부터 내가 가지고 온 것입니다. 천재는 경험과 학습을 통해 저장된 기억보다는 태어날 때부터 내가 가지고 온 저장된 정보들이 더 크게 활성화되어 나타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불평등하게 태어납니다. 사람마다 재주와 재능이 다르게 태어납니다. 사람마다 머리가 좋고 나쁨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게 태어납니다. 사람마다 똑같은 것을 경험해도 인지하는 의식의 층위는 다르게 존재합니다. 인간이 불평등하게 태어나는 이유는 사람마다 영혼의 진화 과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진화 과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물질 체험의 내용들이 다를 수밖에 없으며 영혼마다 삶의 프로그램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영혼마다 삶의 프로그램이 다르기에 다양한 프로그램이 필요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은 내가 이번 생에 꼭 필요한 정보를 태어날 때 가지고 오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는 운동선수에 꼭 맞는 신체 정보와 능력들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화가는 화가에 맞는 정보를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가수는 가수를 하기에 적합한 신체와 능력들을 가지고 오는 것이며 목소리의 특성까지도 태어날 때 정보의 형태로 가지고 옵니다. 정보는 폴더의 형태로 메타의식구현 시스템에 있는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저장되어 있다가 때가 되었을 때 발현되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온 정보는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영역에 기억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저장된 기억의 정보들은 그 정보가 활성화될 때 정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노력을 한다고 해서, 기도를 한다고 해서 빨리 발현되거나 가지고 온 정보보다 많은 정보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온 정보의 질이나 양만큼 물질 체험을 통해서 성취와 성공의 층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이룬 사회적 성공이나 성취가 인간의 노력처럼 보이고 인간의 의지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은 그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기 위해 가지고 온 정보의 양이나 질에 의해 결정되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내가 가지고 온 기억의 저장고와 나의 경험과 체험에 의해 학습된 기억의 양과 질에 따라 그 사람의 의식의 층위가 결정되고 행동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화가의 폴더를 가지고 온 사람과 가수의 폴더를 가지고 온 사람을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은 사람이 따라잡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성실하게 노력하여 얻은 학습화된 기억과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온 기억화된 정보의 차이가 그 사람의 달란트가 되는 것입니다. 달란트를 가지고 온 천재를 달란트를 가지고 오지 않은 사람이 노력만으로 따라잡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영혼들은 물질 체험을 통해서 얻은 기억화된 정보만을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영역에 폴더의 형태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영혼이 물질 체험을 통해서 얻은 기억화된 정보만이 오로지 내 것이며 우주 어느 곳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질 체험을 하러 온 영혼들 모두는 물질 체험을 하러 이곳에 온 것이며 이곳에 올 때 영혼은 자신의 밑천인 기억화된 정보를 가지고 더 많은 기억들을 정보화하기 위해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듣는다고 누구에게나 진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그 진리에 공명하고, 내가 그 지식에 감동하고, 내가 어떤 음악에 끌리고, 내가 어떤 이성에게 끌리고, 내가 누군가의 말에 감동을 받고, 내가 어떤 글에 감동을 받는 것은 그 에너지가 나에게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외부에서 아무리 좋은 정보일지라도, 모두가 진리라고 말하는 내용일지라도 그 정보가 나에게 없다면, 그 에너지가 나의 내부에 없다면, 외부의 것과 공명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나의 기억 창고에 그 정보나 그 기억이 없다면 아무런 교감이나 공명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리는 찾는 것이 아니라 공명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에너지와 공명하는 것이기에 진리는 찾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에너지들이 외부의 에너지에 공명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온 우주의 정보들이 활성화되어 인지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지구행성의 정보 전달자의 역할이나 게임 체인저의 역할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영혼의 물질 체험의 결과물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오래된 영혼의 징표이며, 그냥 안다는 것은 젊은 영혼들의 삶의 목표이자 윤회의 목적이며 영혼이 진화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자신의 영혼의 의식의 층위에서 언제나 누구에게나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영혼의 언어인 느낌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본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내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신인 합의를 의미하며 인신 합의를 의미하며 자신의 상위 자아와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차원의 벽을 넘어 차원의 문을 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안다는 것은 우주의 진리와 공명한다는 것이며 그냥 안다는 것은 대우주의 정보 네트워크에 접속됨을 의미하며 그냥 안다는 것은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것이며 그냥 안다는 것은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며 그렇게 될 예정이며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십육일 Udeka.